추풍, 김광협. 젊은이들에게도 무상이라는 말이 있음직한 것이다. 여름 한철 무성하게 초록으로 빛나면서 기어오르는 담쟁이 덩굴. 이래서 담쟁이 덩굴같이 싱싱한, 그리고 그 수직의 까다로운 딱딱한 벽을 기어오르는 숨찬 이야기를 하다간 어느새 담쟁이 덩굴이 조락을 맞이할 때 그 아래 와서 젊은이와 패배와 탄식을 털어놓게도 되는 것이니 말이다. 담쟁이 덩굴은 이제 한 줄기 추풍이 털고 가버리면 벗은 채로 그래도 수직의 벽에 사력으로 찰싹 붙어 죽음의 겨울을 영성하고 그리고 또 봄을 맞이할 것이다. 그래서 그 봄도 가고 또다시 여름이 왔을 때 젊은이는 그 담쟁이 덩굴 아래서 다시 만나 패북의 잔을 던지고 새 잔을 맞비벼댈 것이니 젊은이는 그렇게도 행복한 것이다. 이런 것을 각별히 일컬어 젊은이의 무상이라는 말로 부름직도 한 것이다.